下に手があって頭です。
어, <clears throat> 그, 그리고 요, 요거는, 요 옆에 있는 요거는 길이라는 뜻이에요.
で、
길이? 道
길.
道。
어. 그리고 요, 여기 요거는, 요거는 해골이에요. 해골.
それは、なんという、海賊のそのか、か、
뭐, 머리, 머리.
頭
頭、髪、なんだ、帽子、違う、なんだ。
うん、ヘコル。違う違う、それ、骸骨、骸骨。
あ、骸骨、
骸骨。
어, 어. 그리고 요거는 손이에요. 요건 손.
手です。
え
うんうんうん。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이렇게 이, 이 사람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인데, 어, 이 손에 해골을 들고 길을 걸어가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 그림 어디에 검색하죠? 머리 들고 있는 사람?
음, 해골.
어, 어, 그러니까,
그 그림 뭐 있잖아요. 사람 음.
나중에 올려준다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러니까 자기 머리를 들고 걷는 사람.
음,
自分の頭、死んだ頭を持ちながら歩いてる
うん。
음, 음, 음.
人です。
그, <clears throat> 이건, 어, 이게 되게 유명한 신화에 있는데, 어, 이제 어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목이 잘려서 죽었는데,
長男
うん。
어, 그 사람이 일어나서 그 자기 목을 들고 걸어가서 한 자리에 가서, 가서 이제, 이제 죽게 되는데, 거기에 그 성당을 지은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음, 순교.
結構世界で結構有名な神話の話だけど、ある人が死んで自分の頭を持ちながら
음, 음,
うん。
結局어디에 간다 했죠?
음. 그러니까 이 기독교 순교자인데,
음,
キリストの殉殉教
음,
うん。
うん。
음, 어, 그래서 그 자리에 가서 쓰러졌는데, 거기에 저기, 어, 거기에다 교회를 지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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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회가 아주 유명한 교회인데, 생드니 교회라고 성드니의 교회예요.
너무 길어지는데 이게 뭐
어, 그, 타, 타마 갑자기 얘기해가지고.
음, 음, 그것까지는, 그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없을 수도.
어, 어. 그, 그래, 그럼 그건 빼고.
응.
그, 그래서 이 사람, 이게 기, 머리를, 해골을 들고 걷는 이 사람의 상징은 나는, 어, 살아있지만 어, 죽음을 향해 가는 사람이라는 걸 자기가 자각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도라는 이 개념은 삶과 죽음을 함께 생각하는 마음이 도예요.
うん。で、世界でいろいろ神話に出てくるあのシンボルです、一つ。で自分が死ぬことを知ってるながら、あの道を行きながら結局死ぬ場所まで行く
음, 음, 음,
うん。
シンボルです。自分が死ぬことを自覚しながら。
음,
うん。
음. 그래서 요 도라는 개념을 처음 생각했던 사람은 삶에는 삶과 죽음이 동시에 있다. 그것을, 그것을 이해하고 걸어가는 사람, 사람의 마음을 요 글자로 담은 거예요.
うん。
음,
生死は一つで、それを分かりながら歩こうとです。
うん。
음, 그래서, 어, 어, 그래,
너무 길어집니다. 끝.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그래요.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까? 어.
어.
<laughs> 힘들어서.
그, 그, 음. 음.
えっと、なんか今日こういうことを初めてやったので、なんかみんなで読むっていうこと、あ、なんか声揃えて読むっていうことが気持ちいいなと思いながら読んでたから、あんまり頭に入ってなくて。
<laughs>
そうそうそう。
音で。
で、あんまり頭に入ってなかったんやけど、でもなんか最初にスーさんがその執着とかで、最後の言葉に「空空」っていう言葉があって、で普段自分がなんかあの生活してる中で、あ、なんかこれにとらわれてるなとかって思う時、空空っぽにしようっていつもおおなんかこう意識してることがあって、うん、で、なんかそうするとちょっとなんかあの楽になるというか、うん、なんかで、そう、今日なんか中身はあんまり考えられてないけど、そのカラっていうと執着っていうのが、あ、なんか、あ、いつもなんかそう、そうありたいなと思って生きてるなというのが感想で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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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はい。
감사합니다.
음,
그 사실은 읽을 때는 소리를 다 같이 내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다.
음, 음,
별 생각은 안 들었는데 근데 이제 설명을 할 때 뭐 집착, 뭐 비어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뭐 생활을 할 때 늘 뭔가 힘들거나 그러면 좀 비워보자 이런 마음들이 드는데 그럴 때 참 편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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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읽은 건 재밌었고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우리